십이월 삼 일 머니 서핑 아침 개장방송입니다. 간밤 미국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을 유력한 차기 연준의장 후보로 소개함에 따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인텔이 팔 점 육 퍼센트, 스트래티지가 오 점 칠 퍼센트, 애플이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도 급반등하면서 금융시장이 전반적으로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에이아이 패권 경쟁은 더욱 격화되고 에이아이 시장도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에이아이 혁명은, 에이아이 혁명은 십 년 이상 계속되므로 주가 급등락과 시장의 온갖 잡음에 흔들리지 말고 buy and holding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거래를 주도하며 인간이 예상할 수 없고 이해하지도 못하는 에이아이 상호주관 현상, 사이버네틱 상호주관 현상으로 시장 예측이 불가능하고 가격 변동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심리, 매매 패턴, 시장 변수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반영하여 거래하기 때문에 인간들은 에이아이 거래를 이해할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이에 따라 추격 매수, 고점 매수는 백 퍼센트 물먹게 되고 공포에 매도하면 최저가에 매도하게 되어 손실이 크게 나게 됩니다. 시세 변동에 따른 매매는 에이아이에 가스라이팅 되어서 실패의 지름길이 됩니다. 과거의 투자 방식은 통하지 않는 시장입니다. 그러므로 본능에 역행하고 장기적 관점, long-termism 사고로 구글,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에이아이 리딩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 오늘 관심 종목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 에피엑스 홀딩스, 미국의 구글과 테슬라, 브로드컴, 로빈후드입니다. 시대의 흐름, 돈의 흐름, 시장의 흐름을 타는 머니 서핑입니다.